국내 코로나19 확진자가 5,000명을 돌파하며 사태의 심각성이 고조되고 있다. 이에 교육부는 개학을 늦추겠다고 발표했으며 학교 밖 교육시설과 PC방 등 청소년들의 다중이용시설 이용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다. 하지만 게임 마니아들의 불, 괄호 열고 괄호 닫고 타는 게임 사랑은 어떻게도 막을 수 없나 보다. 게임과 PC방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일부 시민들은 코로나19의 공포에도 손에 장갑을 끼면서까지 PC방을 찾고 있었다. 최근 한 애는 PC방 왔는데 옆자리 학생이 위생장갑 끼고 롤하고 있네요 란 제목의 게시글이 올라왔다. 올라온 사진을 보면 한 학생이 양손에 위생장갑을 끼고 리그 오브 레전드를 플레이하고 있다. 그러고는 왼손엔 키보드, 오른손엔 마우스를 잡고 눈에 불을 켜고 게임에 열중하고 있다. 이에 게임에 대한 사진 속 학생의 열의가 대단하다는 목소리가 나왔다. 동시에 오죽하면 이 정도로 철저하게 자가 방역을 하겠나 라는 반응도 이어졌다. PC방은 여느 오염지역 못지않게 감염 위험이 높은 곳으로 잘 알려져 있다. 밀폐된 공간에서 다수가 약 50에서 60cm 이내 간격으로 붙어 앉아 밀접 접촉을 하기 때문이다. 또 마우스와 키보드 등이 다수 이용객의 손을 거쳐가는 까닭에 이를 만지는 사람은 바이러스와 병균에 취약할 수밖에 없다. 이렇듯 PC방은 감염 위험이 적지 않은 곳이지만 사진 속 학생을 비롯해 여전히 많은 시민들은 게임에 대한 열의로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있다.